이게 바로 새로 나온 olleh giga 유에이치디 티비예요. 크기는 작아지고 하드웨어는 네 배 더 강력해졌죠. 또 평균 소비 전력을 구십 퍼센트가량 절감했어요. 십 와트에서 일 와트로. 와우! 하지만 더 선명한 화질을 선사하죠. 유에이치디 콘텐츠는 눈으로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에이치디 콘텐츠도 케이티만의 강력한 free 유에이치디 기술로 더욱 선명하게. 정말 실감나죠? 최신 영화는 극장과 동시에. 미드도 이제 안방에서 실시간으로 감상하세요. 국내에서 가장 빠르죠. 국내 최다 십구만여 편의 브이오디에 채널도 이백여 개. 다양한 볼거리가 풍성하죠. 그리고 이건 알고 계시죠? 잠자는 신용카드 포인트와 오케이 캐시백을 티비 포인트로 전환해 브이오디를 무료로 즐기세요. 어때요? 갖고 싶지 않나요? olleh giga 유에이치디 티비.